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롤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롤케이크 있는데 제가 다른 롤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딸기 롤케이크. 그래서 저는 천점으로 만들려고 했는데 <laughs> 아직까지 천점을 못 써서 풀점으로 만들게요. 풀점 원하는 만큼 해주세요.
네. 아마 신발 끝에 붙여놓은 작은
네, 한쪽은 많게, 한쪽은 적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딸기 롤케이크니까 많은 풀점 점토에
인기가 떨어질까봐 대다수는 모두가 비밀로 하고 있었죠.
핑크 색깔을 해주셔도 되고, 저는 빨간 색깔을 해볼 거예요.
그것보다 당신은 어떤 피해자를 미워서 있었다는 겁니다.
왜냐면요, 빨간 색깔 연하게 해서 딸기 롤케이크처럼 하려고요.
거울에서 가장 가까이 있던 사람은 민주죠.
안 된다면 그냥 핑크색으로 하려고요.
쓰러지는 연기를 이드리스는 바닥에 앉아 있었고 아카네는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자세였죠.
네, 이렇게
가장 높은 위치에 있었던 사람은 머리를 감싸진 채 서 있던 유명인데 연기 때문에 화장실을
섞어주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색깔은 자신이 원하는 색깔을 해주셔도 돼요.
손이 자고 있는 자세였습니다.
저 원하는 색깔 만들고 오겠습니다. 네, 섞고 왔어요. 그 다음에 저 밀대로 해야 되는데 저는 이걸로 할 거예요. 먼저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세요. 네, 그 다음에 밀어줄 거예요. 얇게 밀어주시는데 너무 얇게는 마시고 이쪽도 해주시고요. 네, 이렇게 하시고 직사각형으로 만들어주세요. 만들어주신 다음에 다시 밀 거예요.
당신은 매일
그냥 저는 이걸로 밀게요.
남편의 성공을 응원하고 아이들의 꿈을 응원하고 때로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그 누군가를 열심히 응원해왔습니다.
네,
이제 기대하십시오.
밀어주시고요.
류현진 선수가 당신을 응원합니다.
아이들의 꿈과 희망은 잘 키우고
이렇게 밀어주세요.
행복은 누릴 수 있도록 더
이 하얀 색깔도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밀어주시면 돼요. 밀어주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밀어주고 왔고요. 그 다음에
지금 같은 사건이 있었다면
칼로 잘라주시면 돼요. 네모나게.
그럼 저희들은 이제 옷 갈아입어도 되는 거죠?
이쪽으로 딱 맞게.
예, 큰 반응도 없었고 그렇게 하시죠. 그렇다면 범인은 외부 사람이겠군요. 지금으로서는 그럴 가능성이 커. 어? 누군가 갑자기 불을 끈 게.
네, 이렇게
저예요. 저.
해주시면 돼요.
어떤 땐 영화계 전설적인 미녀 배우. 또 어떤 땐 세계를 감동시킨 추리소설 작가인 아나.
또 이거 이쪽도 딱 맞게 해주신 다음에 또 이렇게 맞게 잘라주세요.
그 실제로 고향은 무엇이? 미녀. 범인은 코인이에요.
잘라고 오겠습니다.
키스의 손가락에 뭔가 피가 튀어나온 흔적을 범인의 손을 잡았다는 증거야.
네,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잘 말아줘야 돼요.
그 증거가 아직 남아있을 거야. 범인이 오른손에 낀 장갑 안쪽에 원한으로 가득 찬 키스의 핏빛 손자국이. 아마 범인은 장갑을 뒤집어 낀 채 무대 위에 올랐을 테지.
네,
그리고 총을 쏜 다음 장갑을 벗어서 제대로 꼈어.
이렇게 말아주시고 좀
그래서 경찰 조사에서도 투여한 장면이 나오지 않았던 거야.
눌러주세요.
그렇다면 도일아, 장갑 안쪽에 핏자국이 있다는 것 언제부터 알고 있었어?
분장실에서 저 여자가 주스캔의 뚜껑을 열지 못해 애쓴 걸 봤을 때 느낌이 왔어.
네, 눌러주시면 돼요.
장갑을 벗으면 쉽지만 있는데도 벗지 않는 건 장갑 안쪽에 뭔가를 숨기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하고 말이야. 그리고 동시에 저 여자가 키스를 일으킨 동기.
눌러주시고 이렇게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동기?
그래, 여자와 아카네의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